네, 안녕하십니까. 산림 자격증 강의를 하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네, 이번 시간도 기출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년 말에 자, R씩 영구히 수득할 수 있는 이자의 전가 합계, 자, 전가 합계 나왔고요. K를 나타내는 식인 무한 연년이자의 전가 합계식은이라고 했습니다. 자, 앞에서 저희가 공부했던 것 중에 공식 중에 가번에 보시면은 이제 K 이꼬로 이제 이자율과 그리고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 R이라는 걸 이용해서 하는 전가 합계식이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이것도 암기를 반드시 좀 하셔야 하는 내용이고요. 자, 다음 문제. 벌기를 십오 년으로 하는 외림에서 매 벌기마다 십만 원의 순수입을 영구히 올릴 수 있다고 한다. 자, 벌기, 자, 첫 번째 줄에 벌기를 십오 년으로 하는 이제 십오 년 단위 나왔고요. 그리고 매 벌기마다 십만 원, 자, 매년 십만 원 수익 이제 발생하는 거 나왔고, 연이율이 팔 퍼센트로 하여, 자, 연이율 나왔고, 자, 이 외림을 십 년생일 때 매수한다고 하면 현재가는 얼마인가라고 했습니다. 십 년 때. 현재가를 물었기 때문에 전가 합계에서도 그 무한이자 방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좀 복잡하게 되는 문제 중 하나였는데, 자, 한번 공식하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가 구하고 있는 K 현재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벌기는 십오 년인데 십 년일 때 내가 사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 원래 그 율가를 하려면은 지금 이 연이율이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준이 되는 벌기령의 십오, 십오 년이에요. 그래서 십오로 일단은 먼저 해주고 원가 일을 빼주고, 그럼 여기에 대한 분모, 저 원 환율에서 십만 원 되는 값이었기 때문에 이십, 백, 십만 원 해서 내가 있는 이제 원하는 가격이 뭐였죠? 십 년일 때에 매수한다고 했기 때문에 결국 십오 마이너스 그 차인 오로 해주겠죠. 왜냐하면 처음에 오 년 그리고 이후 매년 얻을 수 있는 수익 계산이기 때문에 원칙상은 이거예요. 근데 결국은 내가 주어진 십으로 하는 게 똑같아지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렇게 공식만 알고 계시면은 바로 대입을 하셔서 가격을 찾으면 되는 건데, 항상 또 느끼는 거지만 암기를 하지 않으시면은 풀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 문제. 자, 매년 오 원씩, 자, 매년이란 말이 나왔으면 무한이자. 매년 오 년씩 조림비 오 년간 지불한다고 한다고 할 때, 연이율 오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 지불이 끝났을 때 후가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후가. 자, 이건 같은 경우에도, 자, 여러분께서 공식을 암기하면 되는데, 매년, 그 매년이고 기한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유한 연년 이자식에 적용을 하시면 돼요. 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매년 해가지고 이렇게 얼마 나왔다 그러면 무한이자로 보시면 되는데, 매년 오만 원씩인데 오 년간 지불한다고 했기 때문에 기간이 정해졌어요. 그래서 유한 연년 이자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일단 기준이 연이율 해가지고 오 퍼센트를 한다 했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매년 값이 오만 원이었다. 오만 원의 값이 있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한다? 바로 그냥 할게요. 필요한 원가에다가 오 퍼센트를 감안해서, 그리고 지금 조림비가 오 년간 지불한다 했기 때문에, 아이고, 오 년간 지불하는 거죠. 그래서 N승 오를 해주고 원가 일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크게 제가 언급할 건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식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유한연년 이자식은 이런 식으로 된다. 대신에 문제의 의미는 이렇다는 거는 포인트는 제가 짚어드릴게요. 자, 매년 한다는 거, 그리고 매년인데 기한이 정해져 있고 연이율 나왔다. 그럼 뭐다? 후가로 한다. 그러면 유한연년 이자식을 사용한다. 자, 다음 문제. 매년 말 R씩, 그러니까 돈이 얼마씩 N회 수득할 수 있는 이자의 전가 합계는 구하는 식은 이런 식이 있는데, 여기서 R, 그 뒤에 나타내는 요거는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자, 앞쪽에 있는 거는 이제 그 뭐야, 우리가 했을 때 그거 이자율에 대한 그 수득, 수익률 해가지고 구하는 공식이었는데, 뒤쪽에 있는 거는 뭐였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연금 전가계수 혹은 연금 불복리계수 혹은 연금 종가표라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 예전에 한번 나왔던 문제긴 한데 이렇게 가끔 공식 자체를 넣어놓고 그 의미를